네, 코인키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늘 구월 육일입니다. 토요일 잘 보내고 계시죠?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아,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간단하게 가격은 뭐 여러분께서 보실 때 아, 일단 사천 원이 좀 넘어주면은 그 심리적으로 조금 리플 투자자분들이 에, 안심을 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조금 더 가격을 두 시간대로 올려보면 두 시간대로 올려보면 아직 두 시간대로 올려보면 아직 이 이평선 위쪽으로 지금 참 저도 제가 이거 몇 기억이 안 나네. 아, 오십일 선이고 그리고 이백일 선, 사백일 선, 오십일 선, 이백일 선, 사백일 선이네요. 네, 오십일 선은 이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왔어요. 따라잡았어요. 이백일 선, 사백일 선만 이제 예, 따라잡으면 네, 그렇게 됩니다. 네, 그렇게 뭐 아마 그런 그 뭐죠? 이엠에이, Exponential Moving Average라고 하잖아요. 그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이격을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따라잡혀요. 따라잡게 돼요. 네, 그렇게 될 때, 이제 수렴이 될 때 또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너무 지나친 기술적인 이야기니까 여기서는 차치하고 지금은 이슈가 중요하니까요. SEC 결정 이 이야기도 뭐 여러분께 많이 말씀 뭐 드렸습니다만 차라리 오늘 낮에 했던 오만 달러보다 오 달러가 훨씬 더 현실적이죠. 일차적인 목표는요. 그죠? 시월 십팔 일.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기억하셔야 될 것은 구월 십팔 일 한국 시간입니다. 아, 새벽 세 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 개월 뒤인 시월 십팔 일 이티에프 과연 쑥쑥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쭉쭉쭉 호재와 호재로 연결이 된다면 정말 훈풍을 타고 쭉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것이고 한번 기다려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드리겠습니다. Something huge is coming. Are you paying attention? 어떤 큰 게 오고 있긴 있는데 집중하고 있냐? 주목하고 있냐? 이 말입니다. 이 고든이라는 crypto 업계에서 초기 투자자로 명성을 얻은 분이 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주시하고 있다. 그래야 시장보다 앞설 수 있다. 야, 이게 우리말로 하니까 좀 와닿지 않지만 이건 어제 밤에 제가 라이브 방송 때 말씀드렸던 그 맥락과 일치하죠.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과 관심 없는 사람은 천지 차이입니다. 관심이 늘 있어야 돼요. 어, 포커스라고 하잖아요.
초점을 어디에다 맞추고 있는지, 장이 재미없다고 해서 그냥 내팽개치고 있는지, 아니면 장이 재미없지만 그 와중에 어떤 특정한 타이밍이 분명히 나중에는 정말 아쉬워할 그런 저점이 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지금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 놓치고 있지 않은 여러분은 이제 나중에 크게 재미를 볼 가능성이 높은 분들이시다라고 어 제가 감히 말씀 뭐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거는 뭐 그렇고요. 어쨌든 연내 승인 확률은 구십오 퍼센트다. 왜냐하면 지니어스법의 정책적 지원을 근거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 네, 리플의 씨이오인 브렛 갈링하우스는 백 퍼센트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고요. 연내 승인 확률은 구십오 퍼센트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확실한 게 없기 때문에 다들 퍼센티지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참고만 하라 이런 뜻이죠. 이, 이더리움 현물 유출, 비트코인 현물 유출. 그렇기 때문에, 어, 최근에 분위기가 뭐 조, 좋을 수가 없고, 공포 탐욕지수 사십팔, 중립, 그러니까 살짝 공포의 기운 사십팔. XRP 이 점 팔 달러 지켰다. 다음은 이십 퍼센트 랠리를 정조준하고 있다. 이 점 칠공 달러가 될지 삼 달러가 될지 XRP 운명가를 두 개의 가격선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이거 이제 오늘 아침 여덟 시에 나온 기사는요. XRP 시월 십팔일 이티에프 승인으로 오 달러가 돌파될지 안 될지, 음, 그 이야기. 음, 시월 십팔일부터 이십오일 사이에 그레이스케일, 위즈덤트리, 프랭클린 템플턴 등 주요 운용사의 이티에프 신청을 일괄 처리할 가능성이 있다. 구십오 퍼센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단, 그렇게 되면 단기적으로 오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이미 이것은 가격의 상당 부분 반영됐을 수 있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는 식으로, 음, 나중에 이제 그 소화 매물이 쏟-, 쏟아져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이야기. 그렇습니다. 아, 단, 엑스알피는 어쨌든 간에 단기간 폭등 가능성을 지닌 자산이라는 점에서 기대를 놓기는 어렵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올해 일월까지 엑스알피는 오백팔십 퍼센트 급등한 바 있다. 따라서 시월 십팔일 이티에프 승인 일정은 올해 하반기 XRP 반등 여부를 가늠할 분수령이 될 전망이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일월 오백팔십 퍼센트까지 급등한 다음에 쭉 눌렀어요. 많은 기간 눌렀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충분히 힘을 다시 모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 기사가 나름, 음, 근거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다. 음, 그 정도로 여러분께, 어, 표현하면서 오늘 세 번째 방송을 마무리하기 전에 하나씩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거래 대금이 시원하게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네, 지금 가격을 놓고 뭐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라리 시, 어, 십일 일 열세 시간 사십일 분 삼 초 이 초 앞으로 다가온 이 페드워치 팔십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차라리 이걸 보는 게 더, 어, 여러분의 어떤 주관성과 객관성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십오 basis point를 금리 인하할 확률은 팔십구 퍼센트로 시장은 보고 있고요. 트레이더들은 보고 있고요. 아니다. 아예 big cut으로 오십 basis point를 금리 인하 시켜버릴 가능성도 있다. 이것도 두 자릿수가 됐기 때문에 어쨌든 양쪽 다 나쁘지 않지만 네, 만약에 진짜로 big cut이 나온다면 최근에 고용 불안, 뭐 경기 둔화 시그널 등등을 근거로 해서 만약에 진짜로 도널드 트럼프를 매우 기쁘게 해줄 어, 오십 basis point big cut이 나온다면 그때는 아마 시장은 진짜 미친 듯이 환호하겠죠. 네, 그러나 지금 여전히 이십오 basis point 네, 금리 인하할 확률이 지금은 팔십구 퍼센트 매우 상당 부분 기울어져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맞겠죠. 그러면서 저희 방송을 통해서 차근차근 하나씩 한번 뭐 지켜보자고요. 그렇습니다. 이 점 팔 달러. 네, 일단 삼 달러를 다시 또 올라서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버블 차트에서는 네, 리플은 또 연한 초록빛을 띠고 있고 지금 색깔이 혼재돼 있죠. 그리고 늘 제가 가끔 보여드리지만 이 경제 Four Common Phases of the Economic Cycle, 이 사 대 어, 그 경제 사이클, 지금 우리는 여기를 지나서 이쪽으로 가고 있다. 이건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또 반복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우리 내일 아침 방송 때 뵙겠습니다.